유화. 오늘은
오늘은
마들렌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잘할 수 있습니까? 화이팅! 시작해보죠. 먼저 재료를 보여드리겠습니다.
설탕, sugar powder, butter, egg, flour, and baking powder, and
Flour. Lemon. Lemon.
아, lemon. Lemon.
뜨거워요. 됩니다.
하얀 부분 들어가지 않게 해주세요. 쓴맛 나거든요. 왜?
티비 소리 너무 시끄러워서. 최신형 기계. 빠밤. 손 떼보세요. 좋아요.
괜찮네요. 이렇게 버터가 헛돌지 않게 다 섞어줍니다. 아, 바닐라 extract.
해야지. 바닐라 향 첨가하세요. 빨리.
금닐라는 너무 비싸서요? 에센스. 아, 저 모카 에센스도 되게 맛있더라. 은근. 아, 아저씨 왜 이러세요?
다 했나?
네.
그럼 이제 틀 준비를 해야겠다.
대충.
지금은 버터를 바르는 중입니다. 아 여보, 좀 쓴 거 좀 버려.
아니, 이거 방금 이거 푼 거잖아, 이 말.
망할.
응?
혼자 할 수 있죠.
응.
역시 전문가. 전문가는 다른.
말하자마자 훑쳤어.
훌쳤대요.
아, 이건 참고로 레몬 마들렌이에요. 레몬이 들어간 걸 보셨으니까 대충 유추를 하셨겠지? 네, 네. 울릉다다, 울릉다다.
그렇게 하면 잘 나오지?
주름 하나하나 예뻐. 그것도 예뻐. 어, 이렇게인가?
이렇게 해서 모두 완성했습니다.
마들렌 완성.
간만에 영상 찍으셨는데 어떠셨나요?
음. 다른 영상도 찍어보고 싶군요.
좋습니다. 점점 계속 찍어봅시다.
안녕.